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뭐야지 캐리어가 또 있으니까 딱.
호솔 식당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 난 맹심 없어.
아, 음, 아, 그러니까 아우님 같은 경우에는 음, 그러니까 아우님은 내가 봐도 대전에 아우님하고 같이 갈 수 있는 모임들이 흔치 않은 것 같고 박관식 회장님이나 그다음에 또 박수열 회장님 또 뭐 어? 어디 뭐 춘수 형님 또 저 한수 형님 또 저 아 저기는 안 들어갔다고 했지? 최강에 거기는 안 들어갔다고 했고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 김, 그러니까 김채 원장님 뭐 이런 분들 어 그러니까 아우님이 그런 모임에서 음, 아 거기다가 또 와, 음, 나도 막 카톡방이 막 해병대 것만 해도 한 오십 개 되고 그랬었는데 안 봐 이제 아예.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예전에는 그거 쳐다보는 것도 재밌었거든. 막 일상적인 거 올라오고 뭐 막 했는데 아 근데 그게 은근히 또 중독성이 있어. 이게 계속 쳐다보면 일을 못해. 휴게소 딱 들어가잖아. 순간 한 시간 가버리고 삼십 분 가버리고 그냥 가만히 딱 어? 쳐다보면 삼십 분 한 시간이 가버리더라고. 에이씨 이거 그러면은 갈 길은 멀어 죽겠는데 씨. 어? 그런 것들이 있어 보니까. 그 아우님은 또 등산도 좋아하잖아. 거기다가 보통은 아 트레킹 트레킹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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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매타? 나도 계룡산을 구십오 년도 처음 올라간 게 구십오 년도인데 어, 계룡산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냥 가까우면서도 좀 이렇게 난 코스도 있고, 그지? 코스를 내가 정할 수 있잖아. 어려운 코스도 있고. 어, 아니 그냥 약간 중간산 중에, 그지? 에, 어, 가장 솔직히 막 내가 막 미친 듯이 막 그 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트레킹으로 동학사까지만 걸어갔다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딱 그 괜찮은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. 근데 막 보문산 이런 데는 이렇게 좀 좀 산이 산 같지 않다는 좀 표현이 이상한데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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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어 좀.